모세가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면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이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당신과 똑같이 스스로 있는 자로 창조하셔서 스스로 있음을 드러내기 위해서 지금 여기로 저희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 저희 생애가 스스로 있음을 드러내는 즐겁고 아름답고 복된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를 깨워주시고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예배와 기도를 통하여서 그런 아름다운 일이 일어나게 하소서. 고맙습니다. 당신의 자녀 그리스도로서 비나이다. 아멘. <clears throat> 오늘 저희들이 들을 그리스도의 말씀은 69장입니다. 제 69장입니다. 제 69장 두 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슴 속에서 박해를 당하는 그들이여 복이 있도다. 그들이야말로 아버지를 참되게 알게 되는 자들이로다. 굶주린 그들이여 복이 있도다. 배고파하는 자의 배가 채워질 것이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가라사대 가슴 속에서 박해를 당하는 그들이여 복이 있도다. 그들이야말로 아버지를 참되게 알게 되는 자들이다. 굶주린 그들이여 복이 있도다. 배고파하는 자의 배가 채워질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그리스도의 말씀 안으로 저희를 초청해 주셔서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존재의 중심에서 울리게 하시고 그 말씀의 울림에 따라 말씀의 빛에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를 깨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십시오. 그런 아름다운 차원으로 저희를 옮겨가게 하실 줄 믿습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의 자녀 그리스도로서 비나이다. 아멘. 우리가 살면서 당하는 어려움을 대표적으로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 박해를 당하고 배고픔의 고통을 당한다. 그렇게 대표할 수 있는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니까 박해를 당하고 배고픔을 당한다는 말은 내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그런 어려움이잖아요.
내가 박해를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고 배고픈 일, 그런 일들을 당하는 게 그치는 게 아니라 삶의 바다에서 끊임없이 일어나는 파도로 갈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나를 익사시키고 나를 없애버리려고 하는 그런 위협을 우리 마음속에서 느끼고 사는 그런, 그걸 대표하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은 그렇게 말씀하세요. 박해와 굶주림이 어디서 일어나는가 이러면 내 가슴 속에서 일어난다. 그러니까 실제로 박해와 굶주림이 일어나는 사건을 내 가슴 속에서 그렇게 해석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리스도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내가 만일 우리를 하나님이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로서 창조를 하셨어. 그렇게 우리가 그 정체성을 확실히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박해나 굶주림을 능히 다스리고 통제할 수 있는 권능이 이미 내한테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버지의 눈으로 우리를 가만히 쳐다보면은 박해와 배고픔의 고통으로 일어나는 내 인생에서 일어난 일을, 사건을 그렇게 해석하고 그래서 그 가슴에서 큰 일이 났다고 생각을 해. 근데 그 가슴에서 큰 일이 일어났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 안에서 그 안으로 자발적으로 걸어 들어간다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아버지와 하나임을, 하나님 아버지와 내가 하나임을 잊어버린 결과로서 그런 일이 일어난다. 하나님 눈에는 그렇게 보이시는 거예요. 박해와 굶주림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사건으로 바꿔버리는 건 내 가슴 안에서 내가 아버지와 하나라는 내 그리스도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고 내가 자발적으로 걸어 들어가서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그런 뜻이죠. 가슴 속에서 박해를 당해요. 예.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이런 뜻이죠. 내가 망하거나 혹은 내가 괴롭힘을 당할 수 있는 일이 이 세상에 막 일어나. 그러니까 내가 망하고 내가 없어질 수 있는 그런 어려움들이 이 세상에 일어난다. 그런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전능하신 하나님 입장에서는 아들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게 허락하셨을 리가 없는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그런 일을 일어나게 할 수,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나게 할 수 있는데 그걸 믿음으로 이겨라. 그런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지. 그래서 로마서 8장 28절에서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을 아는 자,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당신이 허락하신 모든 일은 자녀들한테, 우리한테 선이 되기 때문에 궁극적으로는 선으로 변하기 때문에 그런 일을 허락하셨다는 뜻이죠. 그런 뜻입니다. 에베소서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창세전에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창조하셨어. 그리고 지금까지 오고 있어. 그걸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창세전에 그리스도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창조하셨어. 이제 그걸 잊어버리고 창세 때부터 지금까지 내가 살아왔어. 그걸 잊어버리고 하나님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로 창조되었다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수억 년을 그렇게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사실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내가 얼마나 많은 셀 수 없는 윤회를 거치면서 여기까지 왔다는 말이죠. 그렇잖아요. 그죠? 에베소서의 말씀을 가지고 해석을 하자 그러면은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창조하셨는데 그걸 모르고 이제까지 막 뒹굴면서 살았으니까 얼마나 많은 윤회를 거쳤는지 몰라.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가 지금 이 살면서 만난 사람들은 전부 다 전생에서 나야. 그래서 만나는 거예요. 그 인연 때문에 만나는 거예요. 그냥 유튜브로 우리 이래 보지만은 그냥 이번 생애 때문에 만나는 게 아니고 옛날부터 우리가 만나왔었어. 옛날에 나였어. 내가 그런 역할을 했어. 그래서 만나게 된 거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경우의 수가 업보로서 내 안에서 다 쌓여 있어. 창세전부터 그걸 모르고 막 이렇게 살아서 그런 업보의 때가 막 내 안에 쌓여 있기 때문에 내가 그리스도임을 알 수가 없어. 내가 하나님과 하나인 그리스도라는 기억이 이렇게 다 잊어져 버렸어.
그래서 내가 지금 에고 중생으로 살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창세전부터 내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로 태어났다는 그 사실을 잊어버리고 내가 하나님과 하나일 수가 없어. 그래서 에고와 중생으로 살아가는 거야. 근데 이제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은 그걸 계속해서 그대로 놔두고 있습니까? 그죠? 그걸 그대로 두시는 게 자기 자녀가 누군지를 잊어버리고 그렇게 헤매면서 사는 걸 하나님 입장에서 그대로 두실 수가 없지. 그래서 내 안에 있는 업보의 쓰레기가 청소되어야 돼. 업 동안 쌓인 우수한 세월 동안, 정말 투도 할 수 없는 세월 동안 쌓인 업보가 내 안에서 다 씻겨 나가면은 나는 그리스도임이 드러나는 거야. 그리스도의 눈으로 보고 그리스도의 권능을 가지고 살 수 있으면은 이게 뭐 박해나 굶주림이 없는 것이지. 이 마음을 청결하게 하는, 깨끗하게 하는 작업이 진행되고 있다라는 표지가 지금 박해야. 이런 내 안에 있는 쓰레기들이 나하고 같은 것 같아. 그게 뜯겨져 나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다 씻겨져 나가야 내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과 하나로 창조된 그리스도야. 그 사실이 드러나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clears throat> 아, 내가 옛날에 하나님 그 에베소서를 읽고 아, 내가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로 창조되었다. 내 머리로 알아듣고 그렇게 하자. 그래서 그게 내 안에서 실제 사건이 되는 게 아니야. 내 안에서 내가 그리스도라는 걸 모를 수 있도록 쌓여있는 그런 찌꺼기들이 다 씻겨서 나가야 돼. 어마무시하게 귀한 여의주가 내 안에 있는데 그 여의주를 하여튼 진흙으로 덮고 뭐 때로 덮고 진우주가 덮이고 덮여서 그 여의주가 드러나지가 않아. 빛이 안 나. 빛이 날라 그러면 때를 씻겨내야 되는 거잖아요. 그 때를 씻겨내려고 그러면 그게 그 여의주에 거기 씻겨 있는 그걸 뭐, 그 뭐 수세미 같은 거로, 철 수세미 같은 거로 닦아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하여튼 상처가 눌러붙어 갖고 이 상처를 치유하려고 그러면 아파. 그 박해가 그런 거다 이 말이죠. 그런 거다. 삶의 실제 경험으로서 내가 그걸 경험이 되어야 그게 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이나 일들은 전부 이 시각에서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서 의미 없는 일이나 필요하지 않는 일이 일어날 수가 없어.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이 나를 자기와 하나인 그리스도로 깨어내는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성경에서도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너희 머리카락 하나까지 다 카운트 하시고 머리카락 하나 빠지는 것까지 다 알고 계신다. 그런 하나님이 내 인생에 우연한 일을 일으키실 수가 있겠습니까? 전부 자기 섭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이지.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하시는 말씀이에요. 박해를 당하는 사람이여 복이 있도다. 그들이야말로 아버지를 참되게 알게 되는 자들이다. 그 박해와 어려움이 없으면은 계속 이제 버릇대로 살아. 근데 그 어려움과 박해를 통해서 내 안에 있는 찌꺼기들이 다 자라나고 하나님의 전능함이 그리스도의 권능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 안에서. 그러니까 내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과 어려움은 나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이끄는 하나님의 손길이야. 최고 최상의 진리가 내가 도달할 수 있는 최고 최상의 진리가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는 게 하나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그 차원이잖아요. 예수님처럼 나와 아버지가 내가 하나라는 걸 깨닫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것보다 더 우리가 바랄 수 있는 게 없는 것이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오늘 예수께서 그리스도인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이 박해당하는 자가 복이 있다 그래요. 내 인생에서 어려운 일이 일어나고 막 마음이 힘들 때 기뻐하십시오. 참 좋은 일이야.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시면 이런 어려운 일을 주셔서 넘어가게 하실까? 네? 안 그럴까?
그러니까 이 말이, 오늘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나한테 리얼하게 느껴지면 참 행복하죠. 박해당하는 내가 참 복이 있구나. 그렇죠? 내 마음에 어려움이 막 일어나고 있어. 참 복이 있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 가까워지는 길이니까. 그만큼 내 창세 전부터 내 안에 쌓여있던 모든 쓸데없는 것들이 다 달아나는 과정이니까. 그런 거다 이 말씀이죠. 박해당하는 자들은 참 복이. 삶에서 문제가 크면 클수록 복이 있는 거예요. 제가 이제 나이가 70일이 되고 되니까 성공한 사람들이 내 주위에 많이 있어요. 또 제가 소위 말해서 경성제국대학을 졸업했으니까 성공한 사람들이 많아. 장관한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재벌 CEO 하다가 퇴직한 사람들, 뭐 아주 유명한 의사들, 돈이 많은 사람들, 그런 친구들이 주위에 많아. 그러니까 하여튼 뭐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제 주위에 있는 제 옆에서 막 제가 주로 만나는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힘든 사람은 내가 잘 만날 기회가 별로 없어. 내가 일부러 찾아가지 않는 한. 그래서 동창회 같은데 이런 데 한번 가보면은 65세가 넘으니까 이제 건강이 나빠지면서 병원에 다녀야 돼. 그리고 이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우리 친구들 중에. 그래서 이제 자기는 막 괜찮은 줄 아는데 심각한 뭐 뇌졸중이 일어나든지 뭐 가슴에 그 이 하트 어택이 와서 막 급하게 병원에 실려가든지 그래서 가슴에 뭐 스텐시를 박아야 되는 이런 사건이 한번 일어난 애들은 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나 성공한 경력이 믿을 게 못 되는 거구나. 이걸 실감하는 것 같아. 그래서 참 사회적으로 보면 성공하고 굉장한 사람인데 그냥 요즘 동창 같은 데서 만나면은 모습이 불안하고 초조해. 잘 나가던 자취는 그 자신만한 모습들은 싹 사라지고 그냥 힘없는 노인이 거기 탁 앉아 있어.
그리고 불안과 그 초조가 그냥 다 붙잡고 있는 게 내 눈에 보여. 그래서 참 마음이 짠하고 안 됐어. 그죠? 참 안 됐다. 그리고 내 마음에 드는 생각이, 야, 이게 삶의 결론이란 말이냐. 이게 결론이란 말이냐. 그래서 그런 모습을 볼 때 제가 한 번씩 말씀드리듯이 백년 탐물은 일조진이요 삼일수십은 천재본이라. 그러니까 100년 동안 재물을 쌓은 거는 하루아침에 티끌이고 삼일수심, 삼일 마음 닦음은 천년의 보배니라 하는 그 말씀이 진짜 리얼하게 들어와. 그러니까 영혼의 굶주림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그 참 복이 있는 거예요. 영혼의 굶주림을 느끼지 못하고 돈, 명예, 권력으로 막 달려갔어. 영혼의 굶주림을 느끼지 못한 사람들은 아무리 성공해도 불안과 초조가 마지막 인생의 결론이라는 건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아. 그게 제가 지금 실제로 거의 매일 보고 있어. 그래서 그 이제 우리 친구들한테 그래. 이제 다 내려놓고 마음 수련을 해보자. 나를 찾아가 보자. 그러면은 전부 다 의미 없다고 생각하고 그게 무슨 가치가 있나? 그게 성공하겠냐? 야, <clears throat> 하여튼 또 그런 얘기를 하면은 우리 친구들이 나한테 시비 거는 게 이래. 성불한 스님이 몇 분이나 있나? 몇백 년 동안 몇 사람 안 되는 그 가능성을 가지고 하자는 말이냐? 그렇게 막 시비를 걸어. 제가 이래 보니까 이 주위를 보면은 65세, 70 정도 넘으면은 다시 나를 찾아서 돌아서는 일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 아닌가. 그렇게 느껴질 정도야. 근데 오늘 말씀에 그렇게 해요. 굶주린 자가 복이. 정말 영적인 목마름과 굶주림을 느끼고 내 안에서 무한한 세월 동안 창세전부터 나를 기다리고 있는 그리스도한테 돌아서는 사람은 참 복이 있다는 말이죠.
그리스도에게로 돌아선 사람은 반드시 목표에 도달합니다. 시작이 곧 완성이다. 3일 수심이 천재보다는 말이잖아요. 사람의 눈으로 보면은 몇백 년 동안 성불한 사람이 없는 것 같고 완성된 사람이 없는 것 같아. 그런데 하나님의 눈으로 보면은 시작하면 성공이야. 그게. 그렇죠. 영원의 관점에서 보면은 시작과 성공은 같은 거야. 그리스도는 알파와 오메가야. 그리스도 안에서는 시작과 끝이 같이 있어. 시작이 완성이라는 이 진리를 사람의 이해력으로서는 알 수가 없는 거야. 그죠? 그래서 제가 요새 좀 리얼하게 느껴. 3일 수심이 천재보라는 이게 느껴지는 게 얼마나 엄청난 일인가. 참 나로 향하면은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왜 이루어지는가 이러면은 내 안에 이미 완성되어 있는 거니까. 그래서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잖아요. 나한테로 오는 자는 내가 결코 쫓아내거나 망하게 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나를 향해서 돌아서는 사람을 내가 결코 쫓아내지 않고 내 품에 품는다는 거잖아요. 반드시 완성된다는 거지 않습니까? 씨앗이 자라서 큰 나무가 되어서 열매를 맺는 건 우리 눈에 보면은 오랜 시간이 걸리는 것 같으나 하나님 눈으로 보면 이미 완성 끝이 나 있는 거야, 이게. 그래서 예수님이 기도의 비밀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그대로 사라진다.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하나님, 나를 그리스도로 깨어나게 해 주십시오. 그러면 이루어져 있는 사실이야. 그러면은 그게 믿어지면은 그대로 사라져. 내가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서 인정하면 인정할수록 그리스도가 활동하기 시작합니다. 그 틀림없어. 참, 정말 기가 찬 말씀이잖아요. 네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서 이미 이루어져 있음이 보이면은 그대로 된다는 거죠.
일체 유심조입니다. 이뭣고 내가 누구냐? 뭘 내 손아귀에 쥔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돈을 쥐고 있는 내가 누구냐? 어려운 일이 생기는데 어려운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려운 일을 당하고 있는 내가 누구냐? 그렇게 돌아서는 일이 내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이고 가장 시급한 일이고 가장 즐거운 일이 되는 순간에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뭣고의 선수행이 제일 중요하고 제일 급하고 내 마음에 제일 즐거운 일이 되면은 예수님처럼 아버지와 내가 하나라고 깨닫고 그렇게 살 게 가장 좋습니다. 그렇죠? 소위 에고에서 그리스도로, 차 안에서 피안으로 넘어가죠. 6월이 돼. 참 오늘 말씀이 그렇잖아요. 박해를 당하고 배고 굶주리지 않으려고 그러는데 그게 너무 복이 있는 거예요. 박해를 당하고 어려움이 막 몰려오고 배고플 때 그때가 참 하나님이 나를 부르는 손길이야. 예. 왜 돌아서야 되신지 아시겠죠? 그죠? 돌아서서 미련 없이 가보십시오. 그러면은 <clears throat> 저를 가지고 얘기를 하면 내가 목사가 막 목사의 정체성이 움직이다가 안에서 그리스도의 정체성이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모든 일이 쉬워집니다. 점점 점점 상황이 통제되기 시작해요. 틀림없습니다. 일어나는 내 모든 일이 문제가 안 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박해를 당하고 굶주릴 때 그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깊이 생각하고 나를 향해 돌아서는, 그리스도를 향해 돌아서는 위대한 계기가 될 수 있도록 깨워주시고 축복하여 주십시오. 내 마음에 일어나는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로 가는 디딤돌로 볼 수 있는 그런 믿음의 눈을 주실 줄 믿습니다. 고맙고 감사합니다. 당신의 자녀 그리스도로서 비나이다. 아멘.